새롭게 방영을 예고하고 있는 현역가왕3에 돌연 진해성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과연 무슨 이유 때문일까요? 보컬 최강자로 불리는 여성 가수들이 총출동하는 현역가왕3에 돌연 진해성의 이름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바로 심사위원 자격으로 진해성이 합류한다는 소문이 돌고 있는 건데요. 아직 공식적인 제작진의 입장이 나오지 않은 상황이라 진해성의 출연 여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역가왕3 관련 커뮤니티에는 끊임없이 진해성의 출연을 요구하는 팬들의 의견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한 네티즌은 다른 심사위원보다 진해성 같은 가수가 현역가왕3의 심사를 맡아야 한다. 진해성은 누구보다 경연 프로그램 참가 이력이 많고 전문성도 겸비하고 있다. 다른 채널에서는 지난 시즌 참가자들이 대거 마스터로 합류하고 있는 마당에 왜 제작진이 진해성이라는 카드를 쓰지 않는지 의문이다. 라며 현역가왕3 심사위원회 무조건 진해성의 합류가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 역시 진해성이 위트있고 재밌는 이미지로 알려져 있지만 정통 트롯에 있어서는 누구보다 뛰어난 식견과 경력을 가진 가수이다. 아마 현역가왕3에서 진해성이 제대로 심사를 맡게 된다면 심사에 대한 논란도 줄 것이고 프로그램 퀄리티에도 크게 도움이 될 것 같다. 라며 더 구체적인 이유를 들며 진해성의 출연을 강력히 요구했습니다. 네티즌들의 요구에 과연 현역가왕3 제작진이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될지 주목해봐야 할 것 같네요.